안녕하세요. 데브올의 혜림입니다. 이번 게임은 테라포밍 마스입니다. 테라포밍 마스는 화성을 인간이 살 수 있는 행성으로 바꾸는 테라포밍을 통해 화성의 산소 농도, 기온, 해수량을 지구와 비슷한 환경으로 만드는 SF 전략 게임입니다. 구성품으로는 중앙 게임판, 개인 게임판, 색깔 큐브 다섯 가지 색깔, 금, 은, 동의 자원 큐브, 행성 지표와 테라포밍 등급을 나타내는 흰색 마커 세 개, 도시 타일, 녹지 타일, 이렇게 도시 타일 뒷면을 보시면 녹지 타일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해양 타일, 특수 타일, 시작 플레이어 마커, 녹색, 빨강, 파랑색으로 되어 있는 프로젝트 카드가 굉장히 많고요. 마지막으로 기업 카드가 있습니다. 게임 준비로 우선 게임판을 중앙에 둡니다. 이 게임판은 화성을 의미합니다. 가운데 물방울이 그려져 있는 해양 타일이 총 아홉 개가 있는데요. 이 해양 타일을 게임판 해양 타일 칸에 놓습니다. 흰색 마커를 기온은 마이너스 삼십 도에 산소 농도는 영에 이렇게 게임판 테두리에 일부터 해서 백까지 테라포밍 등급 트랙이 있습니다. 테라포밍 등급 트랙 일에 각각 올려둡니다. 금은동의 자원 큐브와 타일들을 게임판 근처에 모아둡니다. 프로젝트 카드를 모두 섞어 게임판 옆에 프로젝트 덱을 만들어둡니다. 프로젝트 카드 왼쪽 아래에 빨간색 삼각형 마크가 있는 프로젝트 카드는 대기업 시대 확장 카드로 기본 게임에선 사용하지 않습니다. 각자 원하는 색깔의 색깔 마커 전부와 개인 게임판을 하나씩 가져갑니다. 색깔 마커는 테라포밍 등급, 자원 생산력, 타일 소유권, 파란색 카드 행동 수행을 표시하는 데 사용됩니다. 테라포밍 마스에서의 자원은 총 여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개인 게임판을 보시면 처음에 메가 크레딧, 강철, 티타늄, 식물, 전기에너지, 열에너지 이렇게 여섯 종류 있습니다. 기본 게임에서는 각각의 생산, 자원 생산력은 일입니다. 개인 색깔 마커로 이렇게 일에 생산력을 표시해줍니다. 대기업 시대 확장 게임의 경우에는 생산력은 영부터 시작합니다. 각자 자신의 색깔 마커를 테라포밍 등급 트랙에 이십에 올려둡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의 테라포밍 등급은 이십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기업 카드를 잘 섞어 플레이어당 두 장씩 나눠줍니다. 기업 카드도 기본 게임에서는 빨간색 사각형 표시가 되어 있는 대기업 시대 확장 카드는 제외합니다. 처음으로 게임을 하는 경우에는 초보자용 기업 카드 사용을 추천합니다. 프로젝트 카드도 열 장씩 나눠줍니다.
각 플레이어는 받은 두 장의 기업 카드 중 한 장을 선택하고 받은 프로젝트 카드 열 장 중에 구입하고 싶은 만큼 선택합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업 카드는 게임에서 제외하고 선택하지 않은 프로젝트 카드도 뒷면으로 버리는 더미에 버립니다. 초보자용 기업 카드를 선택한 플레이어는 프로젝트 카드 열 장을 모두 가지고 시작합니다. 기업 카드는 왼쪽엔 초기 상태가, 오른쪽엔 지속 효과 또는 행동 등이 적혀 있습니다. 지속 효과는 게임 내내 적용되는 패시브 효과이고 행동은 한 세대에 한 번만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테라포밍마스 게임에서 승리한 사람이 시작 플레이어가 되고 시작 플레이어 마커를 가져갑니다. 시작 플레이어 마커는 한 세대가 지날 때마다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깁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자신이 선택한 기업 카드를 공개하고 그 기업의 자원 보유량과 생산력을 적용하고 구입하기로 결정한 카드 한 장당 삼 메가 크레딧씩을 지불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기업이 에코라인이라면 식물 생산력은 이고 식물 자원 세 개 및 삼십육 메가 크레딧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를 자신의 개인 게임판에 적용을 하게 되면 식물 생산력은 이니까 색깔 마커를 이로 움직이고요. 자원 보유량의 식물 자원을 세 개를 가지고 시작하므로 자원 큐브를 자신의 식물 자원 칸에 올려둡니다. 그리고 삼십육 메가 크레딧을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자원 큐브의 메가 크레딧 칸에 삼십육만큼의 자원 큐브를 올려둡니다. 자원 큐브는 각각 자원들의 수량을 의미하는데요. 금색은 열 개, 은색은 다섯 개, 동색은 한 개의 수량을 의미합니다. 자원 큐브는 개인 게임판 또는 특정 프로젝트 카드 위에 놓아 자원의 수량을 표시하는데요. 자원의 종류는 큐브가 놓인 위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렇게 자신의 기업 카드의 초기 상태를 모두 설정한 후에는 프로젝트 카드를 마지막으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요. 카드 한 장당 삼 원입니다. 해서 이 플레이어는 총 일곱 장의 프로젝트 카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십일만큼의 크레딧을 내고 카드 구입까지 완료합니다. 초보자용 기업을 선택한 플레이어는 처음 게임 시작 시 사십이 메가 크레딧을 가지고 시작하고 프로젝트 카드는 열 장 모두 무료로 가지고 시작합니다. 게임은 여러 세대를 걸쳐 진행되고 한 세대는 네 단계로 나뉩니다. 기온, 산소 농도, 해수량 세 가지 행성지표를 모두 목표치에 도달시키는 세대를 마지막으로 게임은 종료되고 가장 승점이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한 세대는 네 단계로 순서 조정 단계, 연구 단계, 행동 단계, 생산 단계 이렇게 네 가지로 진행됩니다. 일 세대에서는 순서 조정 단계와 연구 단계를 건너뛰고 진행합니다. 첫 번째 순서 조정 단계는 시작 플레이어 마커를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기고 테라포밍 등급 트랙의 세대 마커를 한 칸 전진시킵니다. 두 번째 연구 단계는 각 플레이어당 프로젝트 카드를 네 장씩 받고요.
이렇게 받은 프로젝트 카드 중에 구매하고 싶은 카드를 한 장당 삼 메가 크레딧을 내고 구매하고, 구매하지 않는 카드들은 모두 뒷면이 보이도록 버리는 더미에 버립니다. 프로젝트 덱이 떨어지면 버린 프로젝트 카드를 모두 섞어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연구 단계에선 더 활발한 상호작용을 원한다면 카드 드래프트 응용 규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카드 드래프트 규칙은 게임 시간을 더 늘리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행동 단계에서는 차례의 행동을 한 번에서 두 번 수행할 수 있습니다. 행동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행동은 총 일곱 가지로 첫 번째 손에 든 프로젝트 카드 사용, 두 번째 일반 프로젝트 추진, 세 번째 업적 달성 선언, 네 번째 기업상 제정, 다섯 번째 파란색 카드 행동 수행, 여섯 번째 식물 자원으로 녹화 사업, 일곱 번째 열 자원으로 온난화 사업이 있습니다. 이번 세대에 더 이상 행동할 수 없거나 행동을 하고 싶지 않다면 행동 종료 선언을 합니다. 만약 행동 종료 선언을 한다면 그 세대 동안에는 자신의 차례를 그냥 통과해야만 하고, 모든 플레이어가 행동 종료를 선언하면 행동 단계가 끝납니다. 마지막 단계인 생산 단계에서는 우선 현재 남은 모든 전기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꿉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각자 자신의 개인 게임판에 전기 에너지에 있는 자원들을 모두 화살표를 따라 열 에너지 칸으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각자 생산량만큼 생산을 하게 되는데요. 메가 크레딧의 경우에는 자신의 테라포밍 등급의 값에 메가 크레딧 생산력을 합한 만큼 메가 크레딧이 생산됩니다. 테라포밍 등급이 이십이고 자신의 메가 크레딧 생산력이 일이라면 이십일만큼의 메가 크레딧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일이라고 적혀있는 만큼 해당 자원들이 각각 하나씩 생산되고, 이라고 적혀있으면 이만큼 이렇게 각각 자신의 각 자원들의 생산력만큼 자원이 생산됩니다. 게임판을 보시면 게임판에는 생산력이 십까지 적혀 있는데요. 생산력은 십을 초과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전기에너지의 생산력이 십에서 또 일만큼 증가하게 된다면 다른 색깔 마커를 일에 더 둬서 십과 일 이렇게 각각 두 개를 두어서 자신의 전기에너지 생산력이 십일이라고 표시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원에너지의 생산력이 십을 초과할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해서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메가 크레딧의 경우에는 생산력이 영 이하인 마이너스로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데요. 마이너스 오 이하로는 떨어질 수 없습니다. 다른 생산력들도 영 이하로는 떨어질 수 없습니다. 프로젝트 추진 비용으로 강철 자원이나 티타늄 자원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건물 태그가 붙은 프로젝트 카드에 강철 자원을 메가 크레딧 대신 낼 수 있는데요. 강철 자원 하나당 이 메가 크레딧으로 간주합니다. 이 프로젝트 카드의 추진 비용은 십이 메가 크레딧인데요. 건물 태그가 붙어 있으므로 강철 자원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철 자원 하나에 이 메가 크레딧이고 나머지만큼 메가 크레딧을 내서 총 십이 메가 크레딧의 비용을 지불할 수도 있고요.
또는 강철 자원을 또 이렇게 네 개를 내고 나머지 팔만큼의 메가 크레딧을 지불할 수도 있습니다. 티타늄의 경우에는 우주 태그가 있는 카드에 추진 비용을 낼 때 티타늄 하나를 낸다면 삼 메가 크레딧으로 간주됩니다. 이 카드의 추진 비용은 십 메가 크레딧으로 뭐 티타늄 자원을 두 개를 낸다면 나머지 사만큼만 메가 크레딧으로 지불하면 됩니다. 메가 크레딧이나 강철, 티타늄 자원의 경우에는 추진 비용으로 주로 사용이 되고요. 식물 자원의 경우에는 녹화 사업, 에너지 자원은 한 세대가 끝나면 반드시 모두 열 에너지로 바뀌고 열 에너지의 경우에는 온난화 사업에 쓰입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 카드에 행동이 수행됐음을 표시하는 색깔 마커도 치웁니다. 생산 단계까지 마쳤다면 세대가 끝나고 다음 세대를 진행합니다. 각각의 행동 단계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면 첫 번째, 손에 든 프로젝트 카드 사용입니다. 프로젝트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추진 조건을 만족시키고 즉발 효과 적용이 가능해야 합니다. 프로젝트 카드를 보시면 이렇게 왼쪽 상단에 적혀있는 숫자들이 이 카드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추진 비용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적혀있는 것들이 이 카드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조건인데요. 이렇게 팔 도씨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시면 기온이 팔 도 이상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 추진 조건들은 행성 지표가 몇 이상이거나 이하 뭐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태그 모양이 적혀있는 경우에는 해당 태그를 몇 개 이상 보유해야 한다, 이런 조건이고요. 이렇게 조건이 아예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프로젝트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비용과 조건을 만족시키고 이 아래쪽에 적혀있는 즉발 효과도 모두 적용 가능한 경우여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카드의 즉발 효과로는 자신의 에너지 생산력 일이 감소하는 대신 메가크레딧 생산력 삼이 증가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 자신의 에너지 생산력이 영이라면 즉발 효과를 적용할 수 없어서 이 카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경우 추진 비용을 내고 카드를 사용하여 즉발 효과를 적용해야 합니다. 빨간 카드는 사건형 카드로 일회용 카드입니다. 카드를 사용할 때 한번 사용하고 사용한 카드는 뒷면으로 모아둡니다. 빨간 카드의 태그는 보유하지 않지만 다른 카드의 지속 효과를 발동할 때는 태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록 카드는 유지형 카드로 기업에서 진행 중인 사업을 의미합니다. 파란 카드는 활동형 카드로 지속 효과 또는 행동을 제공합니다. 지속 효과는 언제든 발동할 수 있고 행동은 한 세대에 자신의 차례에 한 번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초록 카드와 파란 카드의 태그는 사용자가 보유합니다. 따라서 사용 후에 카드의 윗부분에 태그가 보이도록 겹쳐 놓습니다. 파란 카드의 경우에는 효과도 있으니까 효과까지 보이도록 두어야 플레이 시 적절하게 지속 효과나 행동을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손에 든 프로젝트 카드를 사용하거나 또는 일반 프로젝트를 추진할 수도 있습니다. 중앙 게임판 왼쪽에 일반 프로젝트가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일반 프로젝트는 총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각각 살펴보면 첫 번째 특검권 매각은 자신의 손에 들고 있는 프로젝트 카드를 원하는 만큼 버리고 버린 카드의 장수만큼 메가 크레딧을 획득합니다. 한 장을 버리면 일 메가 크레딧, 뭐 세 장을 버리면 삼 메가 크레딧을 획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발전소 건설은 십일만큼의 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자신의 에너지 생산력을 일 증가시킵니다. 세 번째 소행성 충돌 유도는 십사만큼의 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온도를 한 단계 상승시킵니다. 행성 지표인 온도를 상승시켜 자신의 테라포밍 등급도 일만큼 상승합니다. 네 번째 지하수 추출은 십팔 메가 크레딧만큼을 지불하고 해양 타일 한 장을 배치합니다. 테라포밍 등급도 일 오르고 타일 점유 보너스도 받습니다. 다섯 번째 녹지 형성은 이십삼 메가 크레딧만큼을 지불하고 녹지 타일을 배치합니다. 마찬가지로 테라포밍 등급도 일 오르고 타일의 점유 보너스도 받습니다. 마지막 도서 건설은 이십오 메가 크레딧을 지불하고 도시 타일 한 장을 배치합니다. 타일 점유 보너스를 받고 메가 크레딧 생산력이 일만큼 오릅니다. 세 번째 업적 달성 선언은 게임판 왼쪽 하단에 업적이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업적 달성 기준을 충족했다면 팔 메가 크레딧의 비용을 내고 업적 달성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업적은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한 가지 종류의 업적을 달성하였다면 비용을 내고 해당 칸에 자신의 색깔 마커를 올리고 해당 업적에도 자신의 색깔 마커를 올립니다. 색깔 마커가 놓인 업적은 더 이상 업적 달성을 선언할 수 없고 세 개의 업적 달성이 선언됐다면 아무도 더 이상 업적 달성을 선언할 수 없습니다. 게임 종료 시에 달성한 업적마다 승점 오 점을 얻습니다. 각각의 업적 조건은 게임판에 적혀 있는데요. 첫 번째 테라포머의 경우에는 삼십오 이상의 테라포밍 등급, 두 번째 시장은 도시 타일 세 개 이상, 원예가의 경우에는 녹지 타일 세 개 이상, 건축가의 경우에는 건물 태그 여덟 개 이상, 전략가의 경우에는 손에 프로젝트 카드 열여섯 장 이상을 들고 있는 경우에 업적 달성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업상 제정으로 기업상 제정은 비용을 내고 기업상을 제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업상을 제정할 때는 팔 메가 크레딧, 두 번째는 십사, 세 번째는 이십 메가 크레딧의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기업상은 다섯 개의 부문이 있고 한 번 제정된 기업상은 추가로 제정할 수 없습니다. 총 세 개의 부문까지만 기업상이 제정될 수 있습니다. 기업상 제정은 업적 달성과 달리 제정한 플레이어가 승점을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 종료 시에 해당 분야의 일 위는 오 점을, 이 위는 이 점만큼의 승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동점인 경우에는 해당 승점을 똑같이 받고 일 위에 동점자가 나오면 각각 오 점씩 승점을 얻고 이 위 승점은 사라집니다. 이 인 플레이 시에는 이 위 승점은 없습니다. 각각의 기업상의 조건으로는 첫 번째 개척 기업상은 타일을 가장 많이 소유한 플레이어, 두 번째 금융 기업상은 메가크레딧 생산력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 세 번째 과학 기업상은 과학 태그가 가장 많은 플레이어, 열 기업상은 보유한 열 자원수가 가장 많은 플레이어, 광업 기업상은 보유한 강철과 티타늄 자원수의 총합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입니다. 기업상의 경우에는 자신이 게임 종료 시 해당 분야의 일 위가 예상되는 상을 제정하고 달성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파란색 카드 행동 수행입니다. 파란색 카드에 이렇게 행동이라고 적혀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각각의 행동카드는 한 세대의 자신의 차례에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앞에 내려놓은 파란색 카드가 여러 번이라면 자신의 차례에 총 두 번까지 행동을 할 수 있으니까 파란색 카드의 행동을 두 번까지 사용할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이렇게 파란색 카드의 행동을 이미 이 세대에 사용했다면 더 이상 이 카드의 행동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차례에 파란색 카드의 행동을 수행하였다면 이렇게 색깔 마커를 올려 이 카드의 행동을 이번 세대에 수행했음을 표시합니다. 카드 위에 자원이 추가되는 경우에는 사용할 때는 색깔 마커로 사용을 표시하고요. 자원이 추가되는 경우에는 자원 큐브를 올려두어서 미생물이나 또는 동물을 표시합니다. 지속 효과의 경우에는 횟수에 제한 없이 효과가 적용될 수 있다면 효력이 적용됩니다. 여섯 번째, 식물 자원으로 녹화 사업인데요. 식물 자원 여덟 개를 소비해서 녹지 타일 한 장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 그 위에 자신의 색깔 마커를 올려놓아 소유권을 표시합니다. 타일을 배치할 때 해당 타일에 이런 식으로 점유 보너스가 표시되어 있는 경우에는 해당 타일에 올려놨으면 점유 보너스를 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녹색 나뭇잎이 그려진 경우에는 식물 자원을 그려진 개수만큼 획득합니다. 장비 모양은 강철 자원을, 프로젝트 카드 표시는 해당 숫자만큼 프로젝트 카드를 무료로 얻게 되고요. 별 표시는 티타늄 자원을 얻게 됩니다. 중앙 게임판 위에 자신의 타일이 있는 경우에 녹지 타일은 반드시 자신의 타일과 인접하게 놓아야 하고 점유 보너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앙 게임판에 녹티스 시티라고 적혀있는 곳에는 이 특별 타일만 올려둘 수 있으니 이런 녹지 타일을 올려둘 수는 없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곳은 해양 타일을 놓는 칸으로 녹지 타일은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올려둘 수 없습니다. 녹지 타일을 배치하면 산소 농도도 한 단계 상승합니다. 산소 농도를 한 단계 상승시키면 자신의 테라포밍 등급도 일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만약 녹지 타일을 놓을 때 산소 농도 지표가 이미 최고치에 도달한 상태라면 더 이상 산소 농도는 오를 수 없고 테라포밍 등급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타일을 놓음으로써 받는 점유 보너스는 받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온도가 최고치에 도달했다면 더 이상 온난화 산업은 진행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열 자원으로 온난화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열 자원 여덟 개를 소비하여 기온을 한 단계 높일 수 있습니다. 기온을 한 단계 높이면 테라포밍 등급도 일만큼 오릅니다. 해양 타일은 해양 타일 전용 구역에만 배치할 수 있습니다. 해양 타일을 배치하게 되면 점유 보너스도 받고요. 테라포밍 등급도 일만큼 상승합니다. 다른 타일들과 달리 해양 타일은 누구의 소유도 아닙니다. 만약 자신이 해양 타일 근처에 인접하여서 자신의 타일을 놓았다면 인접한 해양 타일 하나당 이 메가 크레딧만큼씩 받습니다.
해양 타일과 한 개가 인접하였다면 이 메가 크레딧을 받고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인접해 있다면 이씩 총 사 메가 크레딧을 받습니다. 도시 타일은 다른 도시와 이런 식으로 인접하게 둘 수는 없고요. 최소 한 칸 이상 떨어져서 둘 수 있습니다. 녹티스 시티 카드로 놓는 도시 타일은 이 규칙을 무시하고 항상 이 전용 구역에 타일을 배치하게 됩니다. 기온, 산소농도, 해수량, 행성지표가 모두 목표치에 다다랐다면 그 세대가 완전히 끝난 뒤 게임은 종료됩니다. 그 세대의 생산 단계까지 끝나면 모든 플레이어에게 마지막으로 식물자원으로 녹화사업 행동을 원하는 수만큼 수행할 기회가 제공됩니다. 식물자원 여덟 개당 녹지 타일 한 개를 배치하게 됩니다. 마지막 녹화사업까지 모두 끝나면 최종 점수를 계산합니다. 점수 계산으로 우선 테라포밍 등급인데요. 테라포밍 등급 일당 일 점씩 해서 자신의 색깔 마커가 테라포밍 트랙에 있는 점수만큼 테라포밍 등급 점수를 받습니다. 다음으로 제정된 기업상의 각 부문의 일 위 플레이어에게는 오 점, 이 위 플레이어에게는 이 점이 수여됩니다. 세 번째, 업적으로 달성한 업적마다 승점 오 점입니다. 중앙 게임판 자신의 녹지 타일 한 개당 일 점입니다. 도시 타일의 경우에 인접한 녹지 타일 하나당 일 점인데요. 이 파란색 도시의 경우엔 인접한 녹지 타일이 이렇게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총 사 점을 획득하게 되고 녹지 타일이 누구 소유인지는 상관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카드 점수를 계산하는데요. 카드에 이런 식으로 승점이 적혀있는 경우에는 해당하는 점수만큼의 승점을 얻게 되고요. 어떤 조건이 있는 경우에 예를 들어 이 카드에 있는 동물자원 한 개당 승점 일 점이라면 동물 자원을 한 개 모았다면 일 점, 열 개 모았다면 십 점을 추가로 계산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 조건까지 모두 계산하여 승점의 총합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동점이면 현재 보유한 메가 크레딧이 더 많은 쪽이 승리합니다. 이상으로 테라포밍 마스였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